억만장자 재벌이 사실은 나의 친부모라며 지금껏 나를 키워준 부모를 버리고 나에게로 와라 라고 한다면 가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정말 깔끔하네요, 혜미씨. 친부모는 나를 버린 적이 없습니다. 병원에서 사고로 바뀐 거예요. 근데 둘 중에 한쪽을 택하게 되면 그 반대쪽은 평생 볼 수도 없고 연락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자식이 잘 되는 게 부모님이 바라는 게 아니겠습니까? 옛날엔 내가 사정이 너무 안 좋았어서 너를 버렸는데 지금 갑자기 너무 이제 사업도 너무 잘 되고 이래서 다시 찾아오면 사실은 안 갈 것 같은데 병원 측의 실수로 아이가 바뀐 거면 이 부모도 얼마나 찾았겠어요.
네. 그렇죠. 그죠.
어쩔 수 없이 가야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40년 가까이 네, 키워주신 부모님 그럼 어떡합니까?
어머니도 저 때문에 속 많이 썩으셨죠. 이젠 두 다리 뻗고
정말 혜미 씨를 위해서 이 청춘을 갈아 넣으신 두 분을 한 방에 돌아섭니까?
그렇다면 제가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한 다음에 하루 정도 지나고 그동안 <laughs> 감사했습니다.
진짜 안녕히 계세요 하면은 땡이에요.
마지막 인사를 잘해야겠네요.
<laughs> 누구한테?
저를 길러주신. 저희 어머니가 항상 근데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키워주신 분. 뭐라고요?
너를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저 어렸을 때부터 그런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laughs> 그래요? 아, 지금 채팅창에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제가 잘 돼야 평생 나만 잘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사신 거 아닙니까?
어.
근데 내가 잘 되러 가겠다는데 왜 말리십니까? 아유, 장난이죠.
아, 진짜.
<laughs>
이게 지금 수습이 안 됩니다, 혜미 씨.
진짜기 때문입니다. <laughs> 어머니 아버지 감사했습니다.
네.
그동안 참 속도 많이 썩혀드렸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그동안 제가 40년을 여기서 살았으니 나머지 40은 저기 가서 살겠습니다. <laughs> 돈 때문에 가는 거 아닙니다. 어머니 아버지 오해하지 마세요.